지난 1월 김제시가 배포한 보도자료입니다. 민선 7기 공약사업 추진율은 94.4%에 이른다며 순항 중이라고 소개합니다. 석 달 뒤엔 무려 97%로 모두 107개 공약 가운데 104개가 순조롭게 이행 중이며 나머지 3개 사업은 실행 가능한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KTX 김제역 정차 어렵다던 도 해냈고, 또 마을 환경 지킴이제를 실시해서 이게 이제 국가 시책으로도 확대될 수 있도록 했고.
최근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발표한 지난해 말 기준 김제시장 공약 이행 중간평가 결과는 중하위 수준인 BC 등급. 부진한 공약 사업이 모두 6건으로 분석됐지만 김제시는 지금 기준으로 3건을 개선했다는 입장입니다. 지난 민선 6기 같은 시점에 최고 등급을 받은 것과 비교하면 아쉬움이 남습니다. 지난 2018년 짜임새 있는 공약으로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던 권익현 부안군수. 지난해 12월 부안군이 운영하는 공약이행평가단은 지난해 공약이행 실적을 92.7%로 확정 지었습니다.
우리 부안 군민들의 오랜 바람이었던 반다비 장애인 체육관, 또 가족센터, 육아 종합지원센터, 나래 청소년 수련관, 또 과학영농시설, 이건 기술센터입니다. 예, 이것을 작년에 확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매니페스토 본부 분석 내용을 보면 부진하거나 보류된 사업은 모두 5건으로 중하위 수준인 BC 등급에 포함됐습니다. 보류된 공약은 소형어선 수리비 지원과 부안 전통시장 특화거리 추진 사업입니다.
공약들의 어떤 비중이라든지 중요성, 그다음에 난이도 이런 것보다는 이제 단순히 어떤 몇 건 했느냐 이런 게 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전북 지역에서는 전주와 남원시, 완주군이 SA, 즉 최고 등급을 받았고 군산과 장수, 순창, 고창이 A등급을 받았습니다. 반면 지난 4월 재선거를 치른 진안군을 제외한 6개 시군은 BC 등급을 기록했습니다. 민선 7기 4년 임기의 절반인 6월을 맞은 가운데 미진한 공약 사업에 대해선 제대로 문제점을 파악하고 실행 가능한 대책을 내놓는 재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정명기입니다.